나요?
너희는 화장 안 해? 우리? 우리는 화장을 우리는 아니 우리 들어오지를 않아. 가만히 있어.
화장을 해. 아이섀도우부터 아이라인부터 딱 돼가지고. 미용실 가면 그 기다란 집게 있잖아. 아, 그걸 딱 꽂아주고. 그리고서 그 상태로 음악 치고.
고고고고.
아, 근데 이거 먹고 싶은데.
너무 많아.
그지?
많을 것 같아. 아빠까지 같이 왔으면 모를까.
이거 어떻게 하냐?
취소되었습니다. 취소되었습니다.
엄마는 영상 찍고 언니는 사진 찍고.
아니, 됐어? 이응.
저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? 지발리.
저 멀리 네 방 꼴 좀 봐. 아, 엉망진창이야. 미쳤다, 미쳤어. 아유, 진짜 미쳤다, 미쳤어. 어? 고등어. 이게 제일 무거운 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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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? 엄마가 이것 때문에 힘들었다는 거 아니니? 내가 미쳤지. 다섯 개? 강화 실패다. 먹자.
개인의 선택에 따라 가족의 성공과 인류의 생존이 결정된다는.
누가? 어? 어, 베르, 그러지 마. 베르, 때려야지. 어이씨, 왜 저래? 어?
아, 아파.
계속 건드려. 아니, 이런 한심한. <laughs> 뭐야? 샤샤가 일이야?
일은 여기 있구만 뭘.
아이니가 일인가?
아, 불쌍해. 잘해줘야지.
어휴.